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특별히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 한번 살펴봤었는데 어, 삼 장 삼 절에서 제가 그런 부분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어, 말을 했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바울은 어, 성령이냐 율법이냐 어, 이것을 계속해서 어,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이냐, 아니면은 율법을 내가 지킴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이냐, 이것을 어, 계속해서 어, 강조하고 있죠. 여러분, 이 구원의 순서가 그래서 쭉 어, 앞글자를 따서 써놨는데요. 어, 소중회, 신칭수, 성성영. 그래서 소명, 중생, 회개, 신앙, 칭의, 수양, 성화, 성도의 견인, 영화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순서가 소명, 즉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중생하게 되고, 즉 거듭나게 되고 또 회개하게 되는 것이지, 우리가 회개를 해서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회개할 힘도 생긴다. 이렇게 구원의 순서는 성령으로 시작하는 것이고 또 우리가 시작하는 것이 아니죠. 그런데 오늘날의 이 현대사회는 인간의 능력과 효율성을 강조하기 때문에 사회적인 흐름과 방향이 성령에서 율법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의 노력으로 또 합리적인 결과를 얻어내는 것이 오늘날 트렌드와 걸맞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 같은 것들 저희가 이렇게 보면요, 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가 아침 아홉 시에 온 사람이나 뭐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이나 같은 품삯을 준다는 게 저희의 본성과 배치되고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죠. 자, 그렇게 오늘날 또 저희들의 그 마음은 사실은 은혜보다는 이 율법이 저희의 어떤 이성이나 합리적 사고에 걸맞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 부분들, 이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사실 저희가 여기서 또 무조건 자유할 수도 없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사 장에서는 이 율법과 성령의 순서를 정확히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마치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절과 이렇게 반대되는 내용들인데요. 우선 일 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렸을 동안에는 이제 종과 다름이 없어서, 여기서 이제 우리의 정체성이 나오는데요. 유업을 이을 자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구절이 나온 이유는 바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에 바로 그 내용이 있죠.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다. 바로 이 단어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유업을 이을 자는 누구냐? 사실은 자녀죠. 이 자녀들이 유업을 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녀라는 말보다 조금 더 법적인 용어가 바로 상속자죠. 그래서 유업을 이을 자, 바로 그 뜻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이십구 절에 보시면은 삼 장 이십구 절을 잠깐 보고 가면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다. 자, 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말은 유대인들에게 최고의 칭찬입니다. 그런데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인가? 바로 정확히 얘기하고 있죠. 그리스도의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맥락 가운데 이제 일 절을 보시면은요. 어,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라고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 종은요, 노예처럼 법을 따릅니다. 즉 율법을 따르는 자를 말을 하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이제 이 절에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옛 로마는 주인의 아들이 어렸을 때는 종들이 아들에게 선생의 역할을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신분은 종이지만 주인의 아들을 심하게 훈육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 맥락들을 좀 이렇게 고려하시면서 보시면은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여기서 이제 그래서 이 후견인과 청지기가 바로 그 얘기죠. 예, 종이지만 오히려 주인의 아들을 강하게 훈육하기도 하고 그런 존재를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들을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서는 율법이 곧 초등교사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그 초등교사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율법이 바로 어, 그러한 존재, 그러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인데요. 율법을 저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지만 엑스레이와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뼈가 어디가 부러졌는지 이 엑스레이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엑스레이가 그것을 고칠 힘은 없습니다. 어, 그런 어떤 율법의 한계를 지금 잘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삼 절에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을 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어렸을 때라는 것은 바로 모세부터 예수님까지 천사백 년간 이 율법의 종노릇을 했다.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 절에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복음을 말하고 있죠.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율법 아래에 있는, 율법 아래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이제 그것을 사 절에서 말을 하는 것이죠. 아들을 보내셨는데 예수님이죠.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습니다. 동정녀 마리아에게. 그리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셨다라는 얘기가 바로 그 얘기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인간으로 오셨다. 자, 그렇다면은 왜 그때 오셨냐? 여기서 보면은 때가 참에라고 말씀하고 있죠. 때가 찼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 로마 제국이 확립이 됐죠. 그래서 도로망이 발전이 돼서 이 복음을 이 바울이 전할 때 어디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로망들이 세워졌고요. 그리고 언어도 이 당시는 헬라어라는 공용어로 이렇게 통일이 됐기 때문에 복음이 전파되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때가 찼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때가 차서 아들을 보낸 사건이 사 절인데 그 사건에 대한 해석이 바로 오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오 절을 보시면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속량이라는 것은 값을 치른다라는 것이죠. 값을 대신 치루어 준다. 자, 왜냐? 자녀니까 속량을 해주는 겁니다. 종한테는 대가를 지불할 이유가 없는데 아들이니까 해산의 수고를 대신 감당하였다. 속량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바로 예수님이 오신 이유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아들의 또 딸의 또 자녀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시려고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아직 명분만 있지 실제가 되지 못하고 우리는 여전히 종처럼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여전히 죄악의 종처럼, 여전히 율법의 종처럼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순간들이 있죠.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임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아직 온전히 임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확실하게 자녀로 살아가라고 육 절에 보시면 너희가 그럼에도 아들이기 때문에 또 딸이기 때문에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다. 즉 우리의 힘으로 안 되니까 그렇게 살아가라고 성령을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부분들을 어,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시면서 저희가 사 장을 보고서 어, 또 이제 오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사 장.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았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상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